안녕하세요. 지휘를 잘합시다 코너의 김영희 지휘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어, 아주 사랑하는 곡 중에 한 곡인 어, Malotte의 주의 기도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곡이 많이 어렵습니다. 페르마타도 있고 박자도 많이 변하고 리듬도 변하고, 네, 그래서 이 곡을 지휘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네, 그래서 특별히 오늘은 어, 여기에 나오는 페르마타만 뽑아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페르마타라는 말 자체는 원래 이탈리아어로 버스 정류장이라는 뜻인데요. 버스 정류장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을 때는 그 많은 사람들을 다 태워야 하기 때문에 한참 기다렸다가 출발을 하겠죠. 그러나 버스 정류장에 사람이 없을 경우도 있겠죠. 그럼 버스가 와서 어, 그냥 잠깐 쉬었다가 갈 수도 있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음악에서의 페르마타가 있을 경우에 페르마타가 이렇게 있는데 어, 어떨 때는 한참을 쉬어야 되고 또 어떨 때는 그냥 잠깐 쉬었다가 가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로 어, 마틴 루터가 작곡한 내 주는 강한 성이요. 여기에 보시면 우리, 어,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교회에서 이 찬양을 할 때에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둘 셋 이렇게 세 박자를 꼭 쉬시고 가시거든요. 이렇게 가시죠. 그런데 여기 악보에 보시면 원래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 주는 강한 성이요 페르마, 에, 페르마타에 요의 페르마타가 있는데 사분음표거든요. 그럼 여기는 반드시 그냥 숨만 살짝 쉬고 프레이즈만 끊고 그 다음 프레이즈를 간다라는 의미로 내 주는 강한 성이요 방 이렇게 가셔야 돼요. 원래는. 자, 그런 게 어, 구분지어서 하실 수 있게 지휘자님들은 그 안목을 조금 더 키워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이제 본격적으로 페르마타 공부를 할 텐데요. 페르마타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스탑, 완전히 스탑하고 끊고 예비 주고 노래가 다시 시작하는 스탑이 있고, 두 번째 릴리즈. 릴리즈라는 말은 사전을 찾아보면 어, 풀어주다, 석방하다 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완전 스탑하는 게 아니고 페르마타 끊음과 동시에 예비가 돼서 노래가 시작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다 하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자, 그럼 오늘 말로토의 주의 기도에는 어떤 페르마타들이 사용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어, 여기에서는 음, 특히 이제 박자도 어려운 데다가 네 번째 박자에, 네 번째 박자에 페르마타가 연속적으로 세 개가 붙어 있습니다. 연속적인 세 개의 페르마타 있을 때에는 모든 페르마타를 페르마타, 페르마타, 페르마타 길게 하는 게 아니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마지막에 있는 페르마타만 조금 더 길게 해서 음악이 조금 더 이렇게, 어, 진행이 될 수 있게, 네, 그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제안을 드립니다. 어, 그런데 이 곡에서 보면 반주에 먼저 세 번째 박자에 페르마타가 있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박자에 합창에 divide가 되면서 모든 페르마타, 페르마타, 페르마타가 있거든요. 자, 여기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볼까요? 계신 아버지, one, two, 페르마타. 자, 여기에요. One, two, 페르마타 끊고, 자, one, two, 페르마타 끊음과 동시에 예비가 돼서 release죠. One, two, one, 이름 거룩. 여기서는 release 방법을 써야 되겠죠. One, two, 페르마타, 이름 거룩. 네, 이런 방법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 곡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맨 뒤에 나오는 팔 분의 십이 박자인데요. 팔 분의 십이 박자에서 첫 번째 박자에 페르마타가 있고 두 번째 박자, 세 번째 박자, 네 번째 박자에 페르마타가 있고 또 네 번째에 있는 또 세 번째 박자. 굉장히 어렵네요. Divided를 해야 되겠죠. 네, 그 divide 되는 부분에 소프라노하고 테너는 음, 음이 움직이기 때문에 반드시 거기를 주셔야 되고, 베이스하고 알토는 stop 멈추고 있거든요. 같은 음을 지속적으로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반드시, 어, 주셔야 되는데 제가 두 가지 방법을 드릴게요. 하나는 오른손으로만 다 모든 걸 처리할 수 있고, 하나는 왼손으로 도와주는 방법. 왼손으로 도와줄 때, 어, 이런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오른손만 해보겠습니다. 영원, 히, 이 페르마타 끊고 아하, 아, 페르마타, 아멘. 네, 보셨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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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째 박자에 페르마타가 있는데 그 다음 맨 마지막에 있는 음을 가기 위해서 non espressivo로 가고 아멘 이렇게 하셔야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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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에, 에, 엔. 네, 여기서 먼저 첫 번째 박자의 페르마타를 하고 끊고, 끊음과 동시에 오른손은 반대로 오른쪽으로 올라가셔야 왼쪽으로 내려오겠죠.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저희가 액센트 지휘 공부를 하셨는데요. 액센트가 무슨 말인지 모르시는 분은 제 영상에 액센트 지휘에 대해서 있으니까 그걸 꼭 보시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박자에 액센트가 있을 때, 이 곡에서는 두 번째 박자에 액센트가 있어야 되겠죠. 왜냐하면 박자가 첫 번째 박자보다도 훨씬 더 두 번째 박자가 기니까. 그래서 액센트가 두 번째에 있어야 되는데 one의 페르마타 끊음과 동시에 올라가야 두 번째 크게 쳐야 되겠죠. 그래서 끊음과 동시에 오른쪽으로 올라가십니다. 자, 다시 한번. 아, 영원히 페르마타 끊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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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 에, 엔. 자, 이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왼손으로 할 거예요. 왜 왼손으로 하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알토하고 베이스에 어, 긴 지속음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른손에서는 그 파트를 그냥 지속해주고 왼손에서 소프라노와 테너가 움직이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한번 보실게요. 영원히 페르마타 끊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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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손 아, 메, 에, 에, 엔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영원히 페르마타 끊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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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 왼손이 올라갔죠. 아멘 같이 올라갈 수도 있고 왼손만 올라갈 수도 있고 오른손은 킵하고 오른, 어, 알토하고 베이스를 도와주시고요. 네, 이게 이 두 가지 방법이 다 자유자재로 될 수 있게 왼손도 움직이고 오른손도 움직일 수 있게 자연스럽게 될 수 있게 많은 연습이 아마 필요하실 겁니다. 자, 오른손 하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영원히 페르마타 끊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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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 에, 에, 에. 네, 오늘 저희가 페르마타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페르마타에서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스탑, 완전히 끊고 어, 예비를 주고 노래가 시작된다는 거. 두 번째, 릴리즈. 릴리즈는 어, 페르마타 끊음과 동시가 예비가 돼서 들어간다는 거. 네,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어떤 곡이 나오더라도 어, 아마 다 적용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지휘도, 지휘도 피아노를 연습을 하는 것처럼 지휘도 연습을 어느 정도는 하셔야 됩니다. 머리로는 다 아는데 사실 이게 손으로 나오기까지는 연습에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자다가 벌떡 일어나도 페르마타가 첫 번째 스탑하고 어, 예비 주고 노래가 나오고, 페르마타 끊음과 동시가 예비가 돼서 노래가 나오고, 이런 모든 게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하실 수 있을 정도까지 연습을 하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긴 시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